안녕하세요. 엉클조의 주간 경제 뉴스. 자, 무더위가 아직 시작이 안 됐죠? 늦더위가 와서 8월부터 시작된다 그러는데, 우중에 건강 조심하시고요. 자, 국내 경제 뉴스들을, 금융 뉴스들을 좀 추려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. 국제경제 뉴스 생각해볼까요? 미국 방빼라, 중국 못뺀다. 휴스턴 총영사관 초유의 외교 대치. 이 내용 뉴스로 많이 여러분들이 계속 이어지니까 아실 거예요. 텍사스주에 있는 휴스턴 중국 총영사관을 비우라는 미국의 통보에 중국이 버티기에 나섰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좀 더 적극적인 공격에 나섰죠. 휴스턴 총영사는 미국 언론과 연쇄 인터뷰를 갖고 영사관 문을 닫지 않겠다 공개 반발했습니다. 글쎄요, 이게 결정을 촉구해라라고 하면서 그 인터뷰도 하고 정상적인 업무도 계속 하겠다고 나서고 하는데, 그 차이 총영사가 그 미국의 이런 결정을 백지화할 것을 요구하면서 이렇게 반발하고 있는데, 협박이라기보다 또 거부라기보다 조금 항의죠, 항의. 예. 갑자기 왜 이러느냐, 그 속사정을 잘 알면서도 하는 얘기 같은데, 중국 정부의 이런 불복 의사에 대해서 미국 정부는 일절 대응을 하지 않고 있는데, 글쎄요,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오히려 더 그 즉답을 피하면서 오히려 닉슨 때 얘기를 하면서 앞으로도 더 계속될 수 있을 것 같다 하면서 대결을 계속, 중국과의 분쟁을, 경쟁을 계속하겠다는 의사를 확실히 밝혔습니다. 이거에 대해서 중국도 가만히 있을 수 없는지 청두에 있는 미국 영사관을 비워라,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폐쇄를 통보하면서 미국이 자기들한테 한 것처럼 똑같은 거죠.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. 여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도 있고, 중국이 그 미국의 정보를, 그 보안과 관련된 정보들을 자꾸만 간첩을 역할을 하면서 빼내간다라고 하면서 미국이 영사관 폐쇄를 얘기를 했더니, 중국도 역시 마찬가지로 중국 내정 간섭을 한다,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청도에 있는 영사관을 폐쇄하는 걸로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통보를 했는데, 이것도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, 사실 영사관 폐쇄라는 게 굉장히 심각한 얘기거든요. 영사관이 지역마다, 중국 영사관이 미국에도 여러 개가 있고 미국 영사관이 중국에도 여러 개가 있지만 굉장히 민감한 쪽에 대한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건데, 이런 국교 단절 가기 전에 그 마지막 단계, 그러니까 뭐 양국 간의 관계를 끊기 전 단계를 지금 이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걸로 받아들이는데, 어찌 보면 그냥 쇼맨십인 것 같기도 하고요. 받아들이는 쪽에서는 뭐 심각하게 받아들이고, 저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세계경제 두 마리 용이 싸우고 있습니다. 엉클제어 원포인트 코멘트는 이 얘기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둘의 싸움이 뭐 무역전쟁, 뭐 아시죠? 관세를 막 부과하면서 품목에 따라서 서로 전쟁을 했고, 그다음에 환율 전쟁으로 번질 뻔하다가 얼마 전에는 코로나가 뭐 너희 쪽에서 나왔지 않냐, 뭐 왜 숨겼냐, 뭐 이런 쪽으로 또 감정 싸움으로 버티다가 이번에는 이제 정치적 싸움인 영사관 폐쇄에 이르게 됐습니다. 영사관은 사실 비자 발급하고 그다음에 자국민을 보호하고 뭐 정보를 수집하고 친선 관계, 그다음에 뭐 국제회의 교섭 준비 이런 것들을 맡아서 하는 대사관하고는 좀 다른 쪽이긴 하지만 굉장히 좀 그 외교적인 역할을 하는 그 민간관계 수준에서의 뭔가를 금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민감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뭐 전문가들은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 전략 중에 하나다, 이런 영사관 폐쇄가 중국에 대한 공격이 경쟁자를 용서할 수 없는 어떤 경제 논리이기도 하죠. 트럼프의 재선을 예측하고 그 앞으로 또 있을 대선에도 예측하는 전문가의 말에 의하면 민주당의 대선 주자인 조 바이든보다는 오히려 트럼프가 나을 수 있다라는 중국의 어떤 의견도 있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미묘한 쪽으로 흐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중국의 경제적 성장 아시죠, 여러분들? 세계 패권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미국의 견제가 시작되는 거다, 이렇게 보는 의견이 아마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10년 정도 기간 동안은 아마 최고의 빅매치가 되지 않을까, 이 얘기들이 뭐 그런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. 정치적 얘기가 경제적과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뉴스를 다뤘습니다. 자, 국내 경제 뉴스요. 코로나 쇼크 2분기 -3.3% 역성장, IMF 후 22년 만에 최악. 네. 7월 달이면 이제 우리나라 뭐 대부분이 그렇지만 1, 2, 3월 달을 1분기, 4, 5, 6월 달을 2분기, 7, 8, 9를 3분기, 10월, 11월, 12월을 4분기 이렇게 4개의 분기로 나누는데 이제 4, 5, 6월 달 세 달치에 대한 결과가 나왔는데 그게 1, 2, 3월 달 이어서 지금 전년도 1, 2, 3월 대비 올 1, 2, 3월, 전년도 4, 5, 6월 대비 올 4, 5, 6월 이렇게 비교를 하는데 그게 작년보다 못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.
올해 2분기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분기 대비 마이너스 3.33% 역성장했다. 그 외환위기 때 그 마이너스 6.8%, 벌써 22년이 지났네요. 그때 이후로 최저치다. 금융위기 때 3.28%보다도 더 낮은 수치다. 우리가 20년 전에 IMF, 그 다음에 10년 전에 그 글로벌 금융위기, 그 다음에 이번에 코로나 위기, 뭐 이렇게 한 10년마다 위기가 오는데, 뭐 그 IMF보다는 낫지만 10년 전 금융위기보다는 못하다. 수출이 급격히 악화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뭐 세계가 다 그 활동이 좀 잠잠해지니까 수입과 수출에 관련된 물동량이 굉장히 많이 줄어든 거죠. 한국은행이 23일 이런 발표를 하면서 그 올해 그 당초 예측치인 마이너스 2 초중반보다 악화된 것이 올해 1년 통산도 조금 더 악화될 거다. 뭐 이렇게 그 예상을 하는 분위기가 높아졌습니다. 뭐 수출만이 아니라 자동차, 석탄, 석유 제품도 전년 대비 뭐 16.6% 감소했고, 그 다음에 뭐 국내 수입도 원유 등을 중심으로 7.4% 줄었고, 건설 투자도 설비 투자도 모두가 다 줄었기 때문에 다행히 민간 소비가 뭐 선방을 하긴 했지만 전년 대비 1.4% 증가했는데, 이건 뭐 글쎄 코로나 재난지원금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있고요. 뭐 애를 썼지만 그래도 더 큰 부분인 수출을 막아내기에는 역부족이었다. 이렇게 분석을 하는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. 그래서 올해 아마 그 연말 1년 경제 성장률 전망치도 곧 하향 조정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. 뭐 전문가들은 마이너스 0.4%, 마이너스 0.1% 그 수준이었는데, 그래서 뭐 거의 그 0%대 후반, 뭐 0.6%, 뭐 1%까지도 역성장을 할 수 있지 않겠냐, 뭐 이런 얘기들도 하는 걸로 보면 아마 경제가 힘들긴 힘든 것 같습니다. 자, 엉클조의 원포인트 그 메시지는 코로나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얘기를 하는 거죠. 2분기 4, 5, 6월 달 마이너스 3.3% 성장인데, 1분기 1, 2월, 3월 달도 그 마이너스, 4, 5, 6월 달도 마이너스, 그렇게 두 분기를 연속해서 마이너스가 된다면 이거는 좀 경기 침체라고 하는 그런 우리가 신호를 하는데, 뭐 recession, 그래서 아래 공포, 뭐 이런 얘기들도 하는데 좀 어려운 얘기니까 하여튼 경기가 굉장히 어렵다. 그다음에 이제 침체의 본격적인 좀 국면에 접어드는 거 아니냐.
뭐 불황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부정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과열이 되면 언젠가는 다시 불황이 오게 마련입니다. 과열되면 그런 것들이 너무 거품이 생겨가지고 거품이 꺼지는 그런 현상이 오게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시장금리도 뭐 시장도 정리가 되고, 그러니까 너도 나도 창업했다가 경쟁력이 없는 가게들이 좀 문을 닫게 되는 경우, 뭐 이런 경우들이 이제 불황의 신호라고 생각하시고, 금리도 좀 뭐 그 이자를 못 내는 사람들이 좀 많이 생기다 보니까 또 이런 일들도 생기고, 반드시 불황이라 그래서 이게 얼마나 오래 지속되느냐의 문제이지 그 영원히 가는 불황은 없거든요. 언젠간 다시 그 불황을 극복하고 지나가서 다시 이제 호황 뭐 이렇게 맞이하게 된다는 걸 좀 생각하신다면 뭐 기다릴 만한 정도의 여유는 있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뭐 반론하시는 분도 있죠. 과열? 뭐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 불황인 거냐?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, 뭐 이건 좀 얘기가 길어지는데, 예전에 우리나라가 고도 성장기에는 막 6%, 10% 이런 것들이 뭐 그 성장이었고 2%, 3% 뭐 이런 것들이 좀 그 불황이었다면, 지금은 상황이 달라져서 우리나라가 이제 선진국이라고 하는 반열에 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2, 3%가 호황이고요. 이렇게 뭐 0% 마이너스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불황인 정도로 그 느낌의 감이 굉장히 줄어들었죠. 예전에는 이 정도를 오르내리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느꼈다면, 이제는 뭐 이 정도의 감으로 오름이었고 내림이었기 때문에 잘 느낌이 안 닿는다는 거죠. 그게 선진국들의 기본적인 특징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된다면 아마 불황도 있었나? 호황도 있었나? 왜 이렇게 항상 우리는 힘들지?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것이 아마 여기에 기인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엉클조의 주간 뉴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경제금융 용어나 뉴스 내용, 금융상품, 뭐 여러분들의 재무상담, 돈과 관련된 고민 댓글로 주시면 제가 고민해서 저도 상세히 풀어서 제 의견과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궁금증과 사연 엉클조가 기다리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